자, 요즘 우리나라에서 열풍에 부는 게 있죠. 바로 두바이 쫀득 쿠키, 두쫀쿠라는 게 상당히 난리인데 북한에서도 이거와 유사한 제품이 등장했다 이런 보도들이 나오고 있어요. 뭐냐면 두쫀쿠와 좀 유사하게 그런 비슷한 초콜릿이 북한 내에서 판매되고 있는 정황이 포착됐다는 얘기예요? 이게 무슨 얘기죠?
두쫀쿠까지는 아니지만 두쫀쿠의 예고편인 두바이 초콜릿이 팔리는 모습이 포착됐기 때문에 두쫀쿠는 이제 시간 문제 아니냐 뭐 이런 얘기입니다.
예. 네.
평양의 유명한 백화점이죠. 낙원백화점에 일본산 간식류가 지금 많이 팔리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 장면이 이제 영상을 통해 공개가 됐습니다. 자세히 보면은 일본의 한 유명 브랜드 제품이고요. 간식류에 보면은 뭐 오이시, 일본말로 맛있다는 뜻의 이런 일본 글자도 드러나고요.
그런 것까지?
또 너무 일본 글자가 드러나는 건 또 검은색 마카로 이렇게 지운 모습도 나타납니다.
예. <laughs> 예.
이게 뭐 당연히 일본이 직접 북한에 보냈을 리는 없습니다.
네.
지금 대북 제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중국을 통해서 들어간 것 같은데, 이 낙원백화점이라는 데가 사실 평양제일백화점 그리고 광복백화점과 함께 평양의 3대 백화점이기 때문에 아직 일반 주민들은 아니지만 평양의 시민들, 주민들, 좀 넉넉한 돈벌이를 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여기에 이제 좀 도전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군요. 자, 이제 우리나라에서 어떻게 보면 유행하는 음식이 좀 비슷한 게 북한에도 있다라는 게 신기하게 읽히는 대목이긴 해요. 그런데 북한에서 지금 유행하는 게 이 두바이 초콜릿뿐만이 아니라 이 음식이 지금 난리라고 합니다. 영상 한번 볼까요? 뽀얀 밀가루 보이시죠? 자, 보면은 먹음직스럽게 저렇게 빵으로 재탄생합니다. 과자와 빵은 기본이고 이 나무 껍질처럼 어떻게 보면 결이 좀 살아있는 그런 통나무 모양의 지금 롤 케이크까지 지금 보면 샌드위치도 보이죠? 형형색색 데코레이션을 입은 밀가루 음식들입니다.
밀가루 음식에 대한 관심이 높아가는 데 맞게 밀가루 음식 품평회를 조직해가지고 밀가루 음식을 좀 더 과학적이고 또 독특한 맛을 내는 요리로 발전시키기 위해서.
아니 지금 저렇게 이제 밀가루 음식 먹고 있다라고 어떻게 보면 선전하는 거예요. 근데 원래 밀가루를 안 먹나 봐요?
예. 사실 감자하고 옥수수가 주식인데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집권 이후에 자꾸 밀가루 먹으라고 지금 권장을 하니까 북한 TV나 관영 매체들이 밀가루를 이제 권장하는 프로그램을 저렇게 내보내고 무슨 뭐 요리 경연대회 이런 것도 열고 있습니다.
아, 예. 네.
사실 작년에 북한에다가 러시아가 밀가루를 한 540톤 정도를 보냈습니다. 그래서 작년 1월부터 7월 사이에 한 48억 원어치가 북한에 들어갔거든요.
네.
그만큼 이제 밀 수요를 만들고 있다는 거고, 북한 주민들도 최근에 보면은 뭐 백화점에 가가지고 빵 사고 이런 모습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요.
김정일 국방위원장 시대에도 사실 밀가루를 이렇게 장려하는 움직임이 있었는데요.
네네.
그때 뭐 짜장면 많이 먹어라 뭐 이런 얘기도 있었고요. 그런데 역시 뭐 김정은 국무위원장 집권 이후에 인민의 식생활 문화를 흰쌀밥, 이걸 뭐 흰쌀밥 제대로 먹지 못하는데 밀가루 음식 위주로 바꾸겠다 이렇게 되면서 지금 북한 주민들이 사실 좀 밀가루 입에 잘 안 맞거든요.
아, 그래요? 네.
이번에 우크라이나에 있는 북한군 포로도 아, 여기 밀가루 음식만 너무 먹어가지고 너무 힘들다 이러면서 뭐 한국 취재진이 간 김밥이나 이런 거 먹으면서 뭐 눈물 흘리고 이랬잖아요.
아, 좀 낯설겠네요. 예. 아, 네네.
우리 뭐 밀가루 잘 안, 주식으로 먹기에는 좀 어려움이 있는데 어쨌든 북한 당국은 계속 이 부분을 권장하고 있고, 최근에 김정은 위원장이 왜 지방의 공장에 가가지고 뭐 이렇게 보는데 보면 밀로 된장을 만들어가지고 밀 된장 맛보는 거 이게 지금 뭐 거기 바람이 일고 있습니다.
오. 예. 그렇군요. 예, 어떻게 보면 옛날에 그 60년대, 70년대쯤에 분식장려 운동했던 거 우리랑 좀 비슷하다.
그렇죠.
그런 생각이 들긴 합니다. 근데 이렇게 수많은 이제 밀가루 음식이 있잖아요, 보면은. 근데 그 중에서도 특히 이 음식이 지금 평양에서 엄청난 인기라고 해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북한에서 유행하는 음식들 얘기를 해보기 위해서 두 분 특별하게 모셨습니다. 탈북 요리사 이순실 대표님 어서 오십시오. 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그리고 이제 평양의 MZ를 또 대표하여 나오셨습니다. 류희진 씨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일단 류희진 씨한테 여쭤볼게요. 이제 평양에서 또 계셨으니까 누구보다 잘하실 것 같아요.
네.
뭐가 유행이라는 거예요, 지금?
짜장면이 유행입니다.
짜장면.
네.
일단 영상으로 한번 볼게요. 자, 이게 지금 평양 시내 상업지구에 위치한 한 향만루 대중식당이라는 곳입니다.
30년이라는
예, 쉴 새 없이 움직여요, 젓가락이. 뭐 이곳의 대표 메뉴 지금 보면은 <laughs> 짜장면이라는 겁니다. 이 잘 반죽된 면 위에 지금 소스를 저렇게 부어 먹는 방식인데 우리 거와는 조금 달라요. 약간 카레 같기도 하고요.
음.
근데 자세히 보면은 지금 약간 된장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일단 북한식 짜장면이 좀 궁금해요. 류진 씨 혹시 드셔보셨어요?
네, 북한식 짜장면은 우리가 생각하는 남한의 짜장면이랑 완전 다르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남한의 짜장면은 춘장을 이용해서 약간 달콤하고 상큼한 맛이라면 북한 짜장면은 된장이랑 돼지고기, 감자를 이용해서 구수하고 약간 짠맛이 강한 편입니다.
아, 그래요? 그럼 일단 이 요리사의 목소리가 한번 준비가 돼 있대요. 어떤 맛인지 한번 볼까요?
아시다시피 짜장죽에는 감자와 고기, 된장이 들어가지 않습니까? 이 죽이 구수한 맛을 살리려면 우선 고기 졸이기와 된장 졸이기, 감자도 푹 삶아서 이 세 가지 맛이 어울려야 죽이 구수한 맛이 납니다.
아니, 어떤 맛인지 좀 궁금해지기는 해요. <laughs> 근데 이순실 대표님 혹시 드셔보셨어요?
네, 저도 사리원 외국어 대학교 앞에 보면 유리로 진 아주 큰 식당이 있어요.
네.
근데 여기는 외국인 학생들이 많이 들어와요. 근데 무슨 일이 있어서 거기 한번 갔는데 짜장면을 먹게 된 거예요.
네.
근데 짜장면이라는 게 지금 감자가 들어갔잖아요. 그때 당시만 해도 감자보다도 무가 많이 들어갔어요.
짜장면에 무를? 네.
무를 깍두기처럼 썰어서 소금에 넣고 그다음에 무슨 뭐 고기 같은 거 넣고 같이 푹 끓여서 예, 뭉뭉하게 익혀가지고 그 된장하고 같이 다시 졸이는 그런 식인데 된장 짜장면이 기본이에요.
네. 음. 오. 예.
근데 정말 구수하고 무 맛도 나고 어떻게 보면 또 육고기 냄새도 나고 막 그래요.
어. 네.
너무 맛있어요.
음.
근데 여기처럼 새까만 짜장면이 아니라 노릇구리하게 또 된장, <laughs> 예, 된장 색깔이 좀 예, 많이 나죠.
저렇게. 예. <laughs> 어.
구수해요.
그래요.
엄청 맛있어요.
<laughs> 그렇군요. 또 무가 들어간 짜장면이라고 하니까 좀 약간 상상이 잘 안 되는데 예.
예, 저도 어느 한 TV에서 그거를 재연을 했었어요.
음.
근데 그 드셔보신 뭐 PD 작가님들이 너무 맛있다고 하는데 감자가 하나도 안 들어간 무를 했었어요.
음. 진짜요?
그리고 우리 동네에서도 다 거의 다 무를 했었어요.
음. 그랬군요.
네.
아니 그러면 이거를 이제 지금 저렇게 주민들이 먹는 장면이 나오지만 그냥 평범한 주민들이 먹을 수 있는 가격대예요? 어때요?
아이고, 아니죠.
어.
그 이제 밀가루 소리도 했지만 밀가루가 쌀값이에요. 그런데 쌀을 그렇게 흔하게 먹을 수 없고 또 밀가루를 먹으려면 환자나 있는 집에서 조금 그 입맛을 돋구기 위해서 시장에 나가서 게 팔고 병아리 팔고 해서 요만큼씩 가져다가 그거 환자한테 먹이는 정도지 일반 인민들이 다 먹는 그런 밀가루 문화 자체가 없어요.
음. 네. 아.
그 밀가루가 엄청 비싸요. 예, 쉽게 접하지 못합니다.
그래요?
밀가루도.
아, 그렇다는 건데 그러면 진짜로 북한 주민들이 자주 먹는 유행하는 그런 음식은 뭐예요?
아유, 그냥 그 뭐라고 할까 그 인조고기밥이라고 그래요.
콩고기밥?
예, 콩고기밥인데 콩으로 만든 거.
인조고기? 네.
그러니까 콩을 이렇게 두부를 하고 그 비지 나오는 찌꺼기를 또 기계로 압착해서 예, 압착을 해서 얇게 피를 만들어요.
음. 아, 이거예요? 네.
그리고 여기다가 무슨 여러 가지 양념을 묻혀갖고 그냥 양념 맛에 먹을 수 있게 그냥 먹으면 무슨 맛도 안 나요.
어. 네네. 음.
그래서 양념 맛에 예, 쌀밥 좀 넣어가지고 그렇게 먹을 수 있었어요.
저거는 제 양념이 무슨 맛이에요?
저 양념은 매콤하고 또 약간 그 뭐라고 할까요?
네.
고추기름?
좀, 아, 예, 제가 저런 걸 좀 만들었었어요.
지금 만드시는 장면이 나오네요. 네.
그래갖고 저거를 먹게 되면 기름이 들어가기 때문에 고소해요.
어. 음.
이 양념에 기름을 이렇게 그다음에 파, 양파 이런 게 들어가서 지금 상큼한 맛도 나고 우리 그 양파나 파, 대파 이런 것도 북한에서 쉽게 먹을 수 없어요.
음. 네네. 음.
뭐 쉽게 먹을 수 있는 게 뭘까인가 북한에 없어요.
어. 네. 어.
그래갖고 이렇게 만들면 이것도 특식이에요.
아, 그래요?
예, 그래가지고 이것도 장마당에서나 맛볼 수 있고 생일날, 명절날에나 좀 벌 수 있는 거고 쉽게 먹을 수가 없어요.
네네. 또 밑그림이 준비가 되어 있나요? 지금 보면은 다른 영상들도 좀 준비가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자, 이거는 뭐예요? 콩사탕? 네.
콩사탕이죠. 콩을 볶아요.
네.
볶아갖고 여기 무슨 설탕이나 뭐 이렇게 바를 수 있는 거 해서 달콤한 맛을 내가지고 요거 광주리다 뽀르르 굴리면 여기 도덜도덜도덜 이렇게 막 무리가 생겨요.
오. 네네.
그러면 요거를 딱 말려가지고 선물, 학생들 보면 2월 16일, 4월 15일 이때 이제 선물을 주는데 콩사탕이 조금 들어가 있었어요.
네. 아, 네네.
근데 콩사탕 우리가 어린 시절에는 진짜 간유사탕, 콩사탕을 많이 먹었었어요. 근데 점점 나라가 어려워지면서 콩사탕도 김일성, 김부자들 생일날에 조금씩 주는 거 요거를 맛볼 수 있었거든요. 아, 이 콩사탕도 엄청 고소해요.
그랬군요. 저건 또 고소해요.
맛있죠.
<laughs> 아, 이건 특이합니다.
근데 쉽게 먹을 수는 없어요.
손가락.
요거는 손가락 과자, 손가락처럼 생겼잖아요.
네. 그렇네요. 네.
그러니까 요것도 손가락 과자라고 하고 선물로 나오는 거예요. 요것도 아이들이나 그 명절에 선물로 나오는 건데, 이야, 요것도 또 맛있어요.
아. 네. 다 맛있네요. <laughs>
맛있어요. 북한에서는 없어서 못 먹죠. 근데 한국에서는 요거 딱 음식을 탈북민들이 요 맛을 보기 위해서 조금씩 만드는데 그 맛이 안 나요.
그래요. 예.
네.
이거는 뭡니까? 속도전떡.
요거는 펑펑이 떡이라서 속도전 모두 다 그냥 속도전 앞으로 하면서 그냥 밥 먹을 짬도 안 주니까 순간에 그냥 물만 부으면, 예, 물만 부으면 떡이 되게 만들어가지고 그냥 후딱후딱 먹죠.
네. 빨리빨리. 예.
근데 얘가 고소한 게 또 맛있어요.
아. 저것도 맛있어요. 네.
저것도 맛있어요. 저건 꼭 옥수수 가루로만 하는 거예요. 저거.
이거는 뭔지 알 것 같아요. 탄산 단물.
탄산단물. 예.
이건 우리랑 좀 달라요? 탄산 음료가?
아유, 이것도 뭐 쉽게 먹을 수 없는 거고 이거는 우리 입에도 못 대봤습니다, 솔직히.
예.
예, 그래서 운동회 날이나 무슨 명절날 이럴 때 친구들 모이면 그냥 중조에다가 사카린 이거 갖고 흔들어 가지고 이렇게 해서 그냥 탄산수처럼 푹 나오게 그렇게 해서 만들어서 흉내로 먹었죠.
네. 아. 그렇군요. 네.